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생태하천으로 거듭난 탄천입니다. 물이 맑아서 그런지 물고기도 많고 오리, 백로, 최근에는 너구리 목격담까지 들리고 있죠. 자, 그런데 얼마 전부터 백조로 알려진 큰 고니가 이곳에서 겨울을 나고 있다고 합니다. 천연 기념물인 큰고니 만나러 가보실까요?
희귀 겨울 철새인 큰고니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으로 지정된 천연기념물로 성남의 탄천에서 발견된 건 올겨울이 처음인데요. 이런 현상은 기후변화의 영향도 있지만 성남의 탄천이 생태하천으로 변모하면서 벌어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입니다.
탄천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백구십억 원을 투입하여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과거 농업용으로 쓰이던 보를 철거하고 여울을 설치하였고 습지 조성, 생태 이동로 확보를 위해서 물길을 조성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실시하여 현재 수질은 일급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분당 신도시 개발 당시 탄천은 획일적으로 하천 정비가 이루어졌지만 이천삼 년부터 생태하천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했습니다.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공간, 동식물이 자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왔는데요. 특히 열아홉 개의 보 가운데 일곱 개를 철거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미금보를 철거한 뒤 여울을 조성했죠. 여울은 물의 흐름을 빠르게 해 수중 산소량을 증가시키고 질소나 이산화탄소 같은 유해물질을 제거해 수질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탄천 전 구간이 일 급수로 수질이 깨끗하다 보니 생물의 개체수가 늘고 이렇게 큰 고니까지 탄천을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 큰 고니를 처음 목격했다는 시민도 많았는데요. 신기해하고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네, 여기 저희는 매일 산책을 나오는데 이렇게 하얀 새가 있는데 이제 좀 목이 굵고 좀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제 뭔가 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막 사진도 많이 찍고 서서 해서 저도 사진을 찍었는데 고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환경이 좋아서 왔나 어디서. <laughs> 여름에는 잘 못 봤는데 겨울 되니까 청둥오리도 많이 오고 고니도 오고 물이 좀 깨끗해진 것 같긴 해요.
네, 사람과 동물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평화로워 보입니다. 아, 성남시는 기본적인 하천 정비를 넘어서 생태하천을 조성했고요. 이제는 특색 있는 하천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성남의 탄천이 특색 있는 생태하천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의 참여도 중요한데요. 앞으로도 탄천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